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아주 기초분들을 위해서 어, 멋지게 연주할 수 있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 어, 익히 들어서 알고 계신 홀로 아리랑 곡입니다. 이 곡은 지금 파샵이 있긴 하지만 제가 이 곡을 쳐봤더니 어, 파샵이 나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규칙에 의해서 파샵조, 그죠? 그래서 G 어, 사장조 곡이기는 하지만 칠 때 멜로디에 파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아, 이거 검은색 건반 무서운데 하시는 분들도 이 곡은 그냥 자연스럽게 치실 수 있는, 누구나 우리 시니어 분들도 도전하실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꼭 도전해 보시면 좋겠고, 그리고 손번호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가 않아요. 그래서 첫음 잘 잡으면 어, 몇 군데 빼고는 다 그 자리에서 멜로디를 다 칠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문장 완성, 멜로디가 자연스럽게 완성이 될 수 있는 곡이기도 합니다. 또 멜로디를 많이 들어서 알기 때문에 누구나 잘 칠 수가 있죠. 그리고 왼손은 이제 어, 코드가 단순해요. 그래서 C 코드, 아니 G 코드하고 E 마이너 코드, C 코드, D 코드 이렇게 네 가지 코드만 거의 알면은 이 곡은 거의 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코드 어, 누구나 몰라도 제가 코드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코드 누르면서 멜로디 연습하시면은 멋진 곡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악보를 보면은 이제 사분의 삼 박자 곡이죠. 그래서 이거는 쿵짝짝 쿵짝짝 이렇게 삼 박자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멜로디를 보면은 멜로디도 계속 가사만 바뀌지 거의 반복이에요. 그래서 자, 레가 첫음입니다. 그래서 일 번으로 레를 하고 레, 미, 솔, 솔, 일, 이, 삼, 삼 이렇게 일, 이, 삼, 삼, 사 번 라, 시, 시, 라 하고 솔, 라, 솔 하고 여기는 셋 있다는 표기 때문에 아, 박자 한 개 쿵 하는데 음이 두 개 들어가는 것보다 세 개를 치려면 시간이 조금 더 우리에게 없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조금 더 서두르셔서 셋 있단 이렇게 미레 미레 둘 셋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런데 첫 번째 줄은 제가 레 한 다음에 여기 다섯 손가락 안에서 다 뭐 이렇게 손 바꾸고 이런 것도 없고 다 눌렀죠. 그래서 레, 미, 솔, 솔, 라, 시, 시, 라, 솔, 라, 솔, 미, 레, 미, 레 이렇게 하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왼손을 올려보면 왼손이 G 코드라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제가 악보로 만들 때는 쿵짝짝 반주를 했지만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멜로디도 연습해야 되는데 왼손이 쿵짝짝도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이 G 코드를 그냥 우리가 화음을 이렇게 누군가 왼손이 도와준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오른손 혼자 치는 것보다 이렇게 뭔가 울림이 있으면서 풍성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왼손 공부하는 차원에서 또 오른손의 어, 주인공을 돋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차원에서 우리가 G 코드를 이렇게 한 번에 쿵 누르는 거. 처음에 저 피아노를 배울 때 처음에 이제 학생들 가르쳐 보면은 어, 이거 음을 동시에 세 음을 이렇게 누르는 것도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 음을 동시에 코드를 누를 수 있으시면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어, 코드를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쿵 누르는 훈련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래서 G 코드는 우리가 G가 솔이잖아요. 그래서 솔, 시, 레 해서 이렇게 누르고, 그 다음은 이제 E 마이너라고 돼 있죠. 자, 그러면 E는 C, D, E, 미거든요. 그래서 미에서 미, 솔, 시 그냥 흰색 치면 돼요. 그래서 흰색 미, 솔, 시 이렇게 쿵 치고, C 코드는 가장 우리 많은 학생들이 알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코드 도, 미, 솔 이렇게 쿵 치고, 그 다음에 D 코드는 레하고 검은색 파샵 그리고 라 이렇게 왼손에 파샵이 나오네요. 그쵸? D 코드 하면서 이렇게 치면, 치면 됩니다. 그래서 왼손이 G 코드를 누르면서 미, 솔, 솔 이렇게 레, 미, 솔, 솔 그리고 E 마이너로 갑니다. 미, 솔, 시, 라, 시, 시, 라 그리고 C 코드로 가서 같이 쿵, 라, 솔, 미, 레, 미 그리고 레, 둘, 셋 이렇게 하면 되죠. 나쁘지 않죠. 그래서 레, 미, 솔, 솔, E 마이너 C 코드 세 단 D 코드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어, 요게 이제 우리가 연습 차원에서 이렇게 해도 돼요. 이거를 저는 한 번 쳤지만 우리가 오른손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느라고 한 번 쳐도 되고, 레, 미, 솔 세 박자니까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. 그런데 칠 때 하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오른손이 멜로디인데 이게 막 세 음이 동시에 눌러지니까 더 크게 들릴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어때요? 주인공이 완전히 묻히게 하는 거죠. 그렇죠? 주인공이 돋보이게 하려면 이거를 살며시, 너무 오른손보다 크면 안 돼요.
그쵸? 가뜩이나 소리도 밑쪽 소리여서 더 큰데 이거를 더 꽝꽝 눌러주면 오른손 멜로디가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 멜로디가 들리게 어때요? 멜로디 C 코드 멜로디가 들리게 어때요? 왼손은 살며시 살포시 그냥 하나, 둘, 셋. 나는 그냥 도와주는, 묵묵히 말없이 튀지 않게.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, 그쵸? 그런 말도 있잖아요. 아, 요렇게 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삼 번으로 시렐레레 시시라솔 하고 여기 시시라 솔랄라 하면 이것도 어때요? 여기 손가락 요 안에서 지금 멜로디 뭐 바꾼 거 없죠? 그냥 다 이렇게 치면 돼요. 그래서 시렐레레 삼 번으로 하고 시시라 솔 시시라 솔랄라 요렇게 하면은 요 멜로디 충분히 할 수 있죠. 그럼 여기도 또 똑같아요. G 코드 누르면서 시렐레레 또 E 마이너 갑니다. 시시라 솔. 여기는 아까 우리가 C 코드 했잖아요. 근데 C 코드에 어, 대신 친구가 있어요. C 코드와 거의 어, 뭐라 그래야지, C 코드 대신에 칠 수 있는 어, 아주 절친이 있어요. 그래서 A 마이너를 이렇게 치면 돼요. 시시라 솔라 하고 D 코드 똑같죠. 하나, 둘, 셋 이렇게입니다. 그럼 요것도 하나, 둘, 셋. 왼손은 크지 않게 시시라 솔랄라 둘, 셋 요렇게 치면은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오 번으로 렐레레 시라 솔 하고 이제 밑으로 많이 가야 돼서 여기서 오 번으로 시라 솔 미레 미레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. 그 다음은 또 삼 번으로 솔, 솔, 라, 시, 라, 솔, 미, 이, 레, 미, 솔, 솔. 여기는 또 삼 번으로 하면 어려울 거 없죠. 자, 여기 세 번째 줄에 여기도 똑같죠. 또 G 코드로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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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라, 솔. 또 A 마이너. 둘, 셋. 여기는 하나, 둘, 셋. E 마이너 또 똑같이 E 마이너 똑같죠? 또 C 코드, 또 G 코드로 이렇게 하면 또 그 뒤에는 완전히 처음에 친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아리랑 E 마이너라 솔 라 솔 미레 미 처음에 친 첫 줄이랑 똑같아요. 또 시레레레 시시라 솔 똑같죠. 시시라 솔라 D 코드 또 G 코드 오 번 G 마이너 이번에는 오 번으로 바꿨죠. 시시라 솔 미레 미 레 똑같습니다. 첫 번째 한 거랑 삼 번 G 코드 E 마이너 미 레 미 솔 솔 요렇게 하면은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잘 된다. 그러면 쿵짝짝 오 번으로 잘 되면 이제 이렇게 옥타브로 해도 좋아요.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코드를 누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잘 되면 이렇게 분리 콩짝짝하고 또 잘 되면 이렇게 옥타브로 코드를 분리해도 확장해서 이렇게 연습을 다양하게 어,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, 우리 기초 계신 분들은 멜로디 치면서 이렇게 코드 세 박자씩 치는 훈련부터 하시면 정말 실력 빨리 많이 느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연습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.